이날 손혜영과 김지욱은 안우재와 한 침대에서 깨어나 서로 경악했습니다. 잠시 후 권일인의 방문으로 당황했으나 재치있게 대처하며 상황은 모면했지만 안우재가 신사업팀에 합류한다는 소식에 다시 경악했습니다. 김지욱과의 결혼을 후회한다고 말한 손혜영은 내가 결혼한 덕분에 안우재가 내 덕 보는 것 같아 짜증난다면서 결혼 안 했으면 너 입사했을 때 순수하게 축하해줬을 거고 헷갈리지도 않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김지욱은 이혼하고 싶으면 언제든 해주겠다고 말했고 손혜영은 지금은 아니다. 큰일 할 때는 가정이 평화로운지 확인한다 라며 넘겼습니다. 우연히 이 대화를 들은 안우재는 술이 덜 깬 얼굴로 이혼? 이라며 고개를 갸웃거렸고 그날 이후 이혼이라는 단어로 손혜영을 자극했습니다. 손혜영은 김지욱에게 주 오십이 시간 말고 풀타임 신혼부부가 되어야 할 것 같다면서 그래도 예뻐요 해보라고 애정 표현을 주문했고 김지욱은 그래도 좋아, 좋아해, 어때요, 진짜 같아요 라며 갑자기 손잡기, 엘리베이터에서 얼굴 맞대기 등 과감한 스킨십을 했습니다. 한편 남자연은 복규현을 보기 위해 보육원에 갔다가 자신의 웹소설 뮤즈인 여하준을 마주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남자연이 연보라 작가라는 비밀을 알고 있는 복규현은 그녀가 여하준과 마주치지 않도록 함께 손을 잡고 도망치다가 설레는 감정을 느꼈지만 끝내 자신의 정체가 백수가 아닌 여하준의 사장님이라는 사실이 들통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손혜영의 집으로 이사가기 전 김지욱은 아버지가 누군지, 엄마가 왜 날 외면하는지 알고 싶었는데 취업시켜준 건 감사하지만 거기까지만이다. 차는 가져가겠다. 아내가 좋아한다며 비서에게 선을 그었습니다. 결국 인사과 자맹과 이혼을 언급하는 안우재 때문에 김지욱은 손혜영의 옥탑방으로 이사했고 회사 사람들을 초대해 집들이도 했습니다. 이날 김지욱의 동기 복기훈은 김지욱이 동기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는 이야기를 했고 손혜영과 결혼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날 여자 동기들끼리 모여서 술을 많이 마셨다고 말했습니다. 집들이가 끝난 후 손혜영은 김지욱에게 인기 많을 만해 생각도 못했는데 미안해. 인생에 한 번뿐인 신입 시절을 이렇게 쓰게 해서라며 사과했습니다. 동기들하고 어울리고 썸도 타고 연애도 실제로 해야 할 때인데 나 때문에 못하잖아. 가짜 부부인 척해야 해서라는 손혜영의 말에 내가 썸도 타고 연애도 진짜로 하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라며 김지욱이 물었습니다. 손혜영이 응이라며 고개를 끄덕이자 김지욱은 그거 지금도 할 수 있는데 손님이 원한다면 이라며 다가갔고 손혜영은 키스한다고 생각해 눈을 감았습니다. 김지욱은 손혜영 옆에 있던 열쇠를 집어들었고 내가 말했죠? 내 몸은 마음이랑 세트라고 내 몸은 내 마음이 간 곳에 와 있어요 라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김지욱은 올라갈게요 라며 돌아섰고 손혜영은 너는 설레는 게 참아져. 그 감정을 외면하는 것도 기만이야. 인생은 한 번이고 우리는 시간이 없어라는 차일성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이에 손혜영은 곧바로 김지욱이 있는 옥탑방으로 향했고 김지욱은 인기척을 듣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 순간 손혜영이 김지욱에게 키스하며 둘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